네, 오늘 또 일 주년이신 주니엘 씨의 굉장한 무대 시작합니다.
아, 와,
충성!
성룡이 슈퍼스타 케이 파이브에 한번.
자, 하는 건가요?
합니다.
네, 합니다.
시작.
네, 안녕하세요. 주니엘입니다. 뒤에서 볼 땐 몰랐는데 진짜 이렇게 나오니까 떨리네요. 일단 제 소개부터 하자면요. Bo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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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a pretty boy. 가슴이 떨려 on my heart. 날 안아줘요 on my boy. Bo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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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사랑 줄래요? Does it down? Oh yeah, yeah. Oh, hello, hello, baby, hello. Baby, I'm a boy. I'm a boy. Hello, baby, hello, hello, baby, I'm a boy. My pretty boy. 네, 지금 귀여운 남자로 활동을 했었어요, 이렇게. 야, 제 팬분들 역시 바닐라 최고! 최고! 오늘 일 주년이어서 아까 좀 전에 팬미팅을 잠깐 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. 네, 응원 소리 너무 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제가 이제 또 준비한 노래가 있는데요. 어, 지난번에 제가 여기 친한 친구 나왔을 때 가을방학 분들이랑 라디오를 같이 했었어요. 근데 그때 제가 근황이라는 노래를 듣고 아, 반드시 이걸 해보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 그 노래를 준비해왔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<laughs> 어떻게 떨려? 어떡해. 자, 그러면은 근황 들려드릴게요. 화이팅! 잡은 손을 놓고 잠시 흔들고 의미 없는 아, 다시 한번 할게요. 아, 죄송해요. 아, 나 또 떨려. 어떡해. 다시! 다시! 괜찮아. 자, 자, 가자! 가자! 화이팅!